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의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오늘도 참 큰 폭의 하락이 펼쳐졌습니다. 이게 지금 코스피 일봉 차트를 2012년부터 10년치를 이렇게 보고 있는 건데요. 이게 따지고 보면 이 작년 중순부터 이어진 이 하락이 굉장히 거센 것 같긴 합니다. 이때 코로나 이전부터 해서 이때도 되게 안 좋았었던 기억이 나는데 뭐 그때를 뭐 능가하는 그런 느낌이네요. 이 차트만 놓고 보면은 최근에 이 흐름은 정말 너무나도 가파르게 하락이 펼쳐지고 있어서 마치 이 시점 코로나 딱 그 직격탄을 맞았었던 그 시점이 생각이 나기도 하는 그런, 뭐 그때보다는 절대적인 그 하락폭은 크진 않지만 막 그런 느낌도 들 정도로 어려운 장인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장에서 하루하루 그냥 청산하면서 데이 트레이딩을 하는 분들이 아니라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있을 거고 그 종목들의 마이너스가 이제 커지는 상황을 맞게 되잖아요. 어떤 분들은 대출까지 써가지고 마이너스를 맞고 있어서 막 너무너무 힘든 심정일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안 하더라도 현금이 좀 넉넉하게 있더라도 보유 주식들이 마이너스가 좀 심해지니까 이로 인해서 발생하는 그런 심리적인 압박감, 그로 인해 발생하는 매매에서의 문제점들이 이제 드러나는 시기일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요즘 같은 시장에서 매수 매도를 하면서 매매를 하는데 현재 이제 종목들이 안 좋아지고 시장이 너무 안 좋으니까는 심리적으로 좀 위축이 돼서 왠지 전보다 뭔가 좀 안 풀리는 것 같은 그런 분들께 조언을 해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예를 들면은 예전에는 그냥 과감하게 매수도 하고 진입도 해서 수익도 냈었던 그런 상황을 뭔가 좀 이렇게 위축된 상태에서 보다 보니까는 놓쳐가지고 아, 좋은 기회를 날렸네 라고 생각을 하게 되기도 하고, 어렵게 어렵게 잡은 살린 그런 기회, 그러니까 수익인 상황에서 예전 같았으면은 조금 더 넉넉하게 이렇게 매매를 하면서 수익 극대화를 노렸을 텐데 요즘에 이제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조급하게 매도를 하게 돼가지고 수익을 내도 불만족이 되는 그런 상황도 맞게 되는, 정리를 하자면 무리하지 않는 게 최선이겠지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아, 이게 내가 점점 소심해지는 거 아닌가? 아무리 시장이 안 좋다고 하지만 이렇게 뭔가 위축된 채로 매매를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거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이런 이제 궁금증을 가지시는 분들께 오늘 얘기를 하면서 좀 팁을 드리고 조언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네, 투자에서 결국에 가장 어려운 부분이 감정의 무언가랑 연결되는 게 참 어렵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지금 같은 상황, 그리고 오늘 이야기해 주신 부분은 심리적 압박감이 들어가다 보니까 어려운 게 당연히 맞고요. 그렇다고 해서 어렵다고 해서 에이 몰라 나 안 해 이렇게 할 건 아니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어렵지만 어떻게 하면 보다 수월하게 보다 원활하게 할 수 있는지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자기 매매의 중심을 잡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중심을 잡는다는 말이 들으시는 분들이 속상할지 몰라도 이 중심점은 지금 당장보다는 그 전에 조금 찾아놨었던 사람들이 유리하다. 이 얘기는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이게 좀 기준이 될 수는 있어요. 과거 시장으로 돌아가서 이 옵티시스라는 종목의 요 상황, A라는 상황이 존재하게 되면은 이때 내가 과연 어떤 매매를 할 수 있었는가, 이게 기준이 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심리적 압박감을 대응함에 있어서 좀 달라집니다.
이 A라는 상황은 그런 건가요? 뭐 크게 오르거나 내리는 것도 아닌 그냥 평탄한 상황에서 나는 어떤 매매를 했는가, 이걸 말씀하시는 걸까요?
네, 맞아요. 일단 그게 굉장히 맞는 말이고, 이게 없는 사람은 이거를 좀 지금이라도 생각해야 되는 것이고, 이게 있는 사람은 이걸 토대로 생각해보면 좋기 때문에 A, 평탄한 상황, 좀 무난한 상황, 지루한 상황, 아니면 박스권 매매, 대체적으로 좀 일반적 범주에 들어가는 시장에서 나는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가에 대한 기준점, 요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될 때 올라가는 상황 B, 그리고 여기가 사실 A랑 똑같은 건데 떨어지는 상황 C. 제가 항상 매매를 할 때 중요한 거는 A를 기준으로 올라갈 때 B와 떨어질 때 C, 그리고 A, 요 상황은 큰 틀에서는 비슷하게 흘러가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하락장이 좀 더 어려운 이유는 이것 때문인 것 같아요. 비슷해야 되지만 올라가는 상황에서는 뭔가 조금 매매가 잘 안 된다고 하더라도 수익 실현을 하고 수익 내서 팔고 나면은 되니까 어찌됐든 수익이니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하락하는 경우에는 내 매매를 함에 있어서 뭔가 잘못된 행동이 이어지게 되면은 뭔가 큰일 날 것 같고 자꾸 눈에 보이는 하락금 자체가 당장에 커지고 이러다 보니까 불안한 거죠. 그러니까 행동 하나하나에 맞고 틀리고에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고, 신경이 쓰이다 보니까 더 위축되고 압박감을 받게 되는 그런 것 같아요. 요 분들은 제가 되게 간결하게 말씀드리면은 계속 A를 의식해라. C에서 매매를 할 때는 A, 자신의 중심으로 돌아가라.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돌아간다는 게 어떤 걸까요?
돌아간다는 거는 일단 비중으로만 얘기한다라고 하게 되면 A에서 만약에 나는 보통 매매할 때 50% 정도 비중을 가지고 있었고 요때가 좀 편해 라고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하락하다 보면은 조금씩 추가 매수를 할 수도 있잖아요. 매수를 아예 안 할 수도 있지만 할 수도 있겠죠. 매수를 했었을 때 얼마만큼 매도를 해야 되는데 빨리 막 팔고 싶고 이렇게 할 때 그 행동 하나하나를 빨리 팔아야 돼, 늦게 팔아야 돼, 아니면은 얼마만큼 팔아야 돼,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 전부 다 한 50%로 돌아가기 위한 행동을 생각해주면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A 상태에서 내가 좀 편안하게 느꼈던 비중을 유지하기 위해서 뭔가 변화를 줘라. 예를 들면 내가 지금 비중이 한 80% 정도 차 있다. 그러면 비중을 50으로 줄여봐라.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지금 얘기는.
네, 만약에 비중이 30%인 상황이었다라고 하게 되면은 50%만큼은 채워대죠. 아, 채우면서 이게 채우는 게 맞아? 아니면 이거 빨리 팔아야 돼? 막 요렇게 생각하지는 않아도 되고, 정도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정도를 자신이 가지고 있는 비중으로 생각해도 될 거다. 이거를 좀 어느 정도 기준을 안 잡아주게 되면은 아예 판단 자체를 못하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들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참 들으면은 어떤 분들에겐 이해가 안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이 A를 한번 놓고 볼게요. 보통 A 상황에서 이 아래 이 박스 하단 부분에서는 비중이 한 80%, 90%까지 찼었고, 여기 위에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해서 그런 식으로 박스 매매를 했었는데 A로 돌아가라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 지금 당장 이 바닥을 뚫고 내려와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일로 돌아간다는 게 여기로 돌아가야 되는 건지 여기로 돌아가야 되는 건지 이걸 모르겠는데요, 이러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 말은 그러니까 이제 돌아가라라는 그 말이 되게 많은 것들을 담고 있어서 그런 것 같거든요. A 상황에서 내가 어떤 방식으로 매매를 해왔는데 그 매매하는 방식을 그대로 여기서도 하라는 얘기인지, 뭐 여기서 그냥 평소에 그냥 가지고 있던 그 비중만큼으로 비중만 돌리라는 얘기인지, 아니면은 이때 내가 했던 그 매매 방식을 여기서는 적용할 수 없다면 그것도 문제라고 하는 것인지, 여러 가지를 되게 생각할 거리가 있는 것 같거든요, 이게.
네, 좀 쉽게 정리해주게 되면은 제가 궁극적으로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처음에 말씀하신 거고, 그러기 위해서 두 번째 말씀하신 게 필요하다. 정리해드리면은 이 상황에서도 결국에는 이 A에서 했었던 매매가 그대로 나올 수 있는 상황을 일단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처럼 이미 A라는 상황 자체에서 여기서 박스 하단에서 나는 8, 90% 보통 들어가는 매매를 했었는데 라고 하게 되면 이런 사람은 이 C의 하락 파동을 맞게 되면은 이 상황에서 더 이상 A에서 했었던 매매 자체가 불가능하겠죠. 그때 이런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필요한 거는 좋든 싫든 간에 이때 매매가 가능했었던 비중으로 되돌아가라. 이거는 최선책이 아니지만 필수적으로 생략하지는 못하는 건 맞아요. 일부 손절이 될 수도 있고 부분 손절이 될 수도 있고, 이거를 저한테 어니스트님도 이렇게 할 거예요 라고 하게 되면 저는 이렇게는 안 해요. 이유는 뭐냐면은 너무 예견되어지는 예정된 수순이잖아요. 이렇게 극단적으로 매매를 하다가 하락 파동 나오게 되면은 부분 손절을 어느 정도는 감수해야 되는 데는 꼭 C가 안 나와도 A에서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스무스하고 부드러운 관리를 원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C에서 대응을 논할 게 아니라 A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매매 자체에 대한 수정 보완을 하는 게 맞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고요.
근데 이미 이런 상황이 된 상태에서 필요한 조치는 A의 상황 같은 매매를 최대한 할 수 있는 상태로 돌아가는 것. 그 얘기가 먼저 선행돼야 된다는 거죠. 그게 없으면은 이제 그 다음 매매는 계속해서 꼬리에 꼬리를 뭅니다. 이미 8, 90%인데 나 일단 평단 내리려면은 매수는 하기는 해야 되는데 매수를 하긴 해야 돼서 필요는 한데 하단이 더 빠지면 어떡해. 그리고 했다고 한들 이거 빨리 팔아야지. 비중 이미 높은데. 이게 그냥 자연스럽게 예정된 수순일 것 같아요.
자, 이게 되게 좋은 얘기를 해주신 것 같은데, 사실 요즘 같은 때 힘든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 번째 이유 지금 말씀하신 거에서 문제점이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하락장이 오기 전에 이 앞에서 내가 뭔가를 해놨는데 그게 다 평탄하게 가거나 올라가는 상황에 유리한 행동들이었던 거죠. 예를 들면 대출 받아갖고 막 한다던가. 근데 내 예상과 다르게 뭔가 불안은 했는데 원하지 않았던 그런 흐름을 맞게 되니까는 이미 엎질러 놓은 물이 돼버려가지고 사실 지금은 그냥 마음의 부담감만 막 쌓여가는 그런 분들이 참 많거든요. 사실 주변에 그냥 주식 그냥 대충 하고 있는 대부분의 주식하는 일반 개미 투자자분들은 지금 다 그래요. 제가 보면은. 근데 그게 왜 그럴까를 보면은 여기서 이미 많은 것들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비중이 막 꽉꽉 차 있다던가 그런 상황에서 마이너스가 계속 심화되니까는 저 이제 어떡하죠? 이 말밖에는 못하는데, 그럴 것 같으면은 이때 좀 여유 있었던 그 상황으로 그 엎질러 놓기 전의 상황으로 좀 돌리는 거는 좀 필요하지 않겠냐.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이유를 고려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그런 얘기에 가깝거든요. 이게 지금 다 완전 잘못 끼워진 단추로 다 온통 가득 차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 잘하는 방법 알려주세요라고 한다면 일단 단추부터 풀어야 되는 거니까.
맞아요.
네, 그런 뜻으로 말씀해 주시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정말 너무 일단 1차적으로 조언이 되는 얘기는 맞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만약에 나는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다. 내가 A에서 그냥 매매하던 그런 상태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시장이 이렇게 꼬꾸라졌으니까는 보유 종목들의 마이너스 상태는 이때보다 안 좋을 수 있겠죠. 그리고 좀 심리적 부담은 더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죠. 그러다 보니 이 심리적 압박감 때문에 평소처럼 하던 매매들이 조금 더 쫄보처럼 하게 되고 조금 더 잘못된 실수를 하게 되고 막 그런 실수 또는 뭔가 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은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이 조언을 또 이제 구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
하락장에서 오늘 계속 얘기하고 있는 포인트죠. 어찌저찌 나는 원래의 상황으로도 돌려놨고 속도 템포도 조절하면서 잘 갖춰놨습니다. 그래서 앞단의 매매를 되게 양호하게 잘 해놨어요. 그 다음에 저는 기회를 만난 것 같아요. 전환시켜주는 이런 파동을 만났습니다. 이렇게 상승해가지고 여기서 진짜 돈은 이 안에서 수익은 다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근데 이때 하다 보니까 어찌됐든 저도 모르게 하락하는 과정에서 제가 좀 많이 쫄았나 봐요. 여기서 상승 전환할 때 저는 앞단에서 2600원, 2700원에서 그냥 다 팔아버리고서 진짜 돈이 되는 이 흐름은 다 놓쳤습니다. 투자하다 보면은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는 것 같거든요.
마이너스일 때 더 잘 버티는 사람이 있고요. 이런 사람들 중에서는 플러스만 보면은 아, 매도 못해서 조바심이 가만히 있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플러스일 때는 잘 버티는데 마이너스만 되면은 이거 마이너스 나는 꼴을 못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둘 다 마찬가지로 어느 한쪽이 한 파트에서 인내심이나 템포나 컨트롤함에 있어서 감정적으로 통제하는 게 부족한 부분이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해 주는 게 맞는 거고요. 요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는 잘 견디는데 플러스일 때 컨트롤 못하는 케이스에 해당하는 거고, 다른 사람들은 마이너스에서 체력을 길러야 되는 것처럼 이런 사람들은 플러스에서의 체력을 좀 기를 필요가 있는 거죠. 물론 이런 분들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투자를 하다 보면 마이너스를 계좌에서 보는 거는 좀 더 흔하잖아요. 플러스를 보는 게 좀 더 흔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흔하지 않은데 그 안에서 이게 익숙해지고 계속 이런 것들을 심호흡을 하면서 좀 익숙해질만 하면은 다시 마이너스 관리 들어가다가 어쩌다 한 번씩 플러스 관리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은 과거에 마음먹었던 거 다 까먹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듯한 그런 반복된 행위 때문에 요쪽에 체력을 갖는 게 어렵다는 건 알지만, 그래도 중요한 거는 이때 진짜 좀 템포 조절 하셔야 돼요. 이 앞에서 템포 조절한 것처럼 플러스일 때도 템포 조절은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네. 근데 이 각자 상황이 똑같은 마이너스, 똑같은 플러스가 아니잖아요. 어떤 거는 이제 마이너스가 견딜 만한 마이너스도 있을 거고, 어떤 거는 견디기 힘든 정도로 큰 마이너스도 있을 거고, 그런 상황에서 맞이하는 플러스는 또 느낌이 또 다를 수도 있고, 막 이런 문제일 것 같아요. 약간은 이 지금 현재 상황이 보통의 마이너스는 아닐 거기 때문에, 그동안에 느껴왔던 그런 흔한 마이너스는 아닐 거기 때문에, 이제 심리적으로 그전에는 괜찮았는데 이제는 뭔가 좀 달라진 본인을 발견하게 되는 그런 분들이 많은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그냥 노멀한 마이너스, 내가 예전에 견딜 만한 마이너스인 것처럼 지금 똑같이 행동하는 게 과연 맞는가? 뭐 일단 이걸 좀 궁금해 하실 것 같고, 맞다면은 그렇게 예전처럼 하다가 더 안 좋아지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뭔가 좀 불안감도 있을 텐데, 그 불안을 어떻게 잠재워야 되는지 뭔가 어떻게 보면 기술적인 그런 팁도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이 모든 것은 그냥 진짜로 계좌 상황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주관적인 해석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영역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렇죠. 이게 사실 좀 무리가 있는 설정인 게, 제가 저는 지금 평소대로 잘했어요. 그냥 노멀하게 제가 A 상태였던 것처럼 하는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상황을 맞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라고 얘기하는 그런 분들은 사실 따져보면은 평소대로 잘 못한 거일 수도 있거든요. 지금 상황이 A랑은 되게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다른 심리적 부담을 느끼는 거일 수도 있거든요. 이게 단순히 지수가 얼마 떨어졌다 뭐 이런 걸로 지금 막 흔들리거나 그런 문제만은 아닐 테니까, 제일 중요한 건 본인의 계좌일 거고 본인의 그 체력일 텐데, 그 부분이 건드려지고 있다라는 거를 좀 인지하시는 게 먼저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게.
네, 이게 아까 드렸던 이야기랑 조금은 일맥상통하는데 하나만 보충 설명을 하게 되면요. 결국에는 하락은 어차피 다 같은 하락입니다. 더 나쁜 하락도 있고 좀 괜찮은 하락도 있고 한데 그거 역시도 결국엔 자기 상황에 따라서 다른데, 평상시 모습이 A란 모습이 이 상태였는데 내가 어떤 형태로 좀 변했어요. 그래서 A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를 본인도 인지하고 있는 거예요. 인지하고 있는데 다른 종목 건드리자니, 아, 건드릴 게 약간 없는데, 건드리자니 손해가 큰데, 계산이 되니까. 그러면서 그런 것들을 좀 선택을 보류하거나 미뤘어요. 그런 상황에서는 이 흐름 나오게 되면은 얘를 그냥 건드려서 매도하게 되면 제일 빠르게 A 같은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 얘를 건들겠죠. 그런 연장선 같다라는 생각은 들거든요. 이 또한 고수들도 종종 사용하는 전략이 될 수 있는 건 맞는데,
계좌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는 그게 더 나은 선택일 수도 있으니까 고수들도 그 선택을 안 할 건 아니죠.
네, 선택할 수 있는 건 맞는데, 근데 진짜 생각해봐야 되는 건 이건 기술적으로 맞다 틀리다의 영역이 아니라 다른 부분에서 진짜 밀어도 되는 거를 미룬 거 맞아? 보류해도 되는 거를 보류하면서 이게 해결책이 돼준 거 맞아? 이 부분은 생각해봐야 돼요. 다른 거에서 미루면 안 되는 거를 밀어가지고 여기서 매도라는 선택이 외통수에 걸린 게 아닌가라고 이 부분은 좀 더 많이 깊게 입체적으로 생각해 볼 여지는 있다. 그거에 따라서 진짜 실력이 달라지는 것도 맞으니까 복합적인 영역인 것 같다. 이게 저의 솔직한 답변입니다.
지금 얘기가 저는 되게 공감이 됩니다. 오늘 주제처럼 사실 저는 하던 대로 잘 했는데 지금 상황이 안 좋은 상황에서 이렇게 슈팅되는 상황을 맞았습니다. 근데 쫄보처럼 빨리 빠져나왔네요. 아, 제가 뭔가 심리적으로 잘못되어 있는 건 뭐죠? 그러니까 앞에 거를 다 외면하고서 이 상황에 집중을 하는 그런 결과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현상적으로 보자면. 근데 그런 부분을 일단 좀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게 먼저일 것 같다라는 얘기를 저는 꼭 해드리고 싶은데, 오늘 이제 순서대로 쭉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런 얘기로 흘러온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 이게 오늘 주제가 심리적 압박감이잖아요. 그럼 이 심리적 압박감은 그럼 과연 내가 그동안에 뭘 잘했느냐 못했느냐로 결국 판명 나는 것일 뿐이냐. 왜냐면 지금 상황은 1년 전, 1년 반 전에 비해서는 안 좋은 건 맞잖아요. 내 계좌와 무관하게. 그럼 이제 그 절대적인 그런 환경적인 부분, 상황적인 부분은 우리가 최대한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그냥 없애 나가야 되는 것인가, 이런 또 의문점이 남을 것 같긴 하거든요.
사실 이게 되게 웃긴 게 나의 심리적 압박감에 영향을 끼치는 요소는 대부분 과거에 존재합니다. 근데 내가 갖고 있는 심리적 압박감을 해결하는 해결 포인트는 대부분 미래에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저는 주식 투자에서 참 재미난 부분인데, 그래서 지금 심리적 압박감을 받고 있는 사람들도 물론 과거가 아쉬울 수는 있지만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 이미 벌어진 일이고 엎질러진 물이라고 하게 되면은 지금 잡아야 되는 거는 미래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심리적 압박감을 미래를 잡으면서 어떻게 해결하는데라고 하게 되면은 저는 진짜 두 가지가 필요할 것 같은데, 하나는 청사진이에요. 같은 종목을 볼 때 부정적인 상황에 부정적인 종목을 놓고 볼 때 그냥 밑도 끝도 없이 희망회로만 돌리는 거 당연히 문제 있죠. 하지만 현상을 볼 줄 알면서 그 현상에서 유리한 시점을 이용한 그 청사진을 볼 수 있는 상태에서의 전략이라고 하게 되면 단순 희망회로랑은 완전히 다르거든요. 이 청사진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심리적으로 많이 다를 거예요. 근데 내가 지금은 갖고 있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러면 이 청사진이 있는 사람의 매매를 좀 많이 참고하는 게 도움이 되는 것 같다. 이거는 어쩔 수 없이 현재 초보자한테는 가장 필요한 말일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로 버디님도 과거에 이 청사진이 그려지지 않을 때는 불안한 심리를 가지고 있었던 거 역시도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심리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을 더 잘 공감해주고 있는 것도 같고요.
그렇죠.
단순 희망회로가 아니라 진짜 청사진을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생기게 되면은 진짜 심리적 압박감을 해결하는데 그 무엇보다 좋다. 이거는 저는 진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 이 심리적 압박감을 해결해 나가는데 필수적으로 필요한 거는 결국에는 실력이자 경험치예요. 청사진을 단순히 그려만 본다, 그려낸다가 아니라 내가 이렇게 해서 하락하는 종목을 이겨봤어? 못 이겨봤어? 해봤어? 안 해봤어? 이 문제로 단순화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안 해본 사람이 말로만 듣고 이야기 방송 보면서 공감을 한들 얼마나 와닿겠어요, 솔직히. 안 해봤는데. 내 생각엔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끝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단 한 번이라도 이 경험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저는 천지 차이가 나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솔직하게.
이거 역시도 그 경험을 해봤던 사람들이라면은 정말 이해할 수 있는 얘기인데, 초보자분들께는 이 얘기 저도 많이 하고 다녔고 방송에서도 저희가 많이 얘기했잖아요. 근데 잘 이해를 못 하세요. 그거 경험 한번 한다고 뭐 달라지겠어? 막 이런 생각도 하는 거고. 왜냐면 본인도 과거에 돈 벌어본 경험은 있기 때문에, 물려있다가 해결된 적이 있기 때문에 나도 경험 있는데 라고 이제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시기도 하는 것 같고.
그렇죠. 귀에 잘 안 들어오죠.
네. 근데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까운데 이게 좀 오픈 마인드로 들을 필요가 있는 얘기거든요. 이 얘기가.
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솔직하게 제가 진짜 저의 자식 또는 저의 친구, 저의 소중한 사람들이 지금 과거는 과거고 현재 상황에서 심리적 압박감이 시작되고 있고 이 상황에서 저한테 어떻게 하는 게 최선일까요, 어니님이라고 한다면은 저는 진짜로 솔직하게 이 이야기를 해드릴 것 같아요. 과거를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이미 물은 엎질러졌잖아요. 그럼 지금 남아있는 건 뭘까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이기셔야죠. 그거 하나 남은 것 같은데요. 여기서 두 번째 선택은 이기지 않고 그냥 되면 되는 대로 아 몰라 냅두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걸 선택하고 싶으신가요? 그럼 선택하시면 돼요. 근데 마음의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잘 해내고 싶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고민하는 거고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잖아요. 잘하고 싶다면은 내가 잘 해내지 못했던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바꿔야 됩니다. 그게 꼭 원하는 것하고는 다를 수 있어요. 근데 그 다름을 이행할 수 있을 때 잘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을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매매함에 있어서 참고해야 될 거는 평상시에 자기 자신을 참고해라. 그때로 돌아가는 거다. 물이 이미 엎질러졌다면은 좀 부분 손절이나 매도를 통해서라도 돌아가는 거를 감수는 해야 된다. 이미 물이 엎질러졌으니까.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평상시 자기 상황을 정말로 잘 유지한 것인지 생각해봐라. 제대로 유지를 하지 않은 것이면은 분명히 이 안에서 기회가 왔었을 때 기회를 기회로 활용하기보다는 평상시로 돌아가기 위한 수단으로 나의 기회를 소모시킬 수 있다. 이 부분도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뭐 기회다, 안 좋다, 아니면 평상시 상황으로 돌아가는 것 자체가 심리적 압박감 등등으로 너무너무 힘들다 라고 하게 되면은 지금부터라도 하나하나 미래의 청사진을 하나씩 하나씩 한 스텝씩 바꿔나가야 된다. 요 정도로 이야기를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얘기가 사실 경험자의 입장에서 해줄 수 있는 이게 깊이가 있는 얘기예요, 이런 얘기가. 근데 이제 듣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 뭔가 좀 더 알려주지, 왜 얘기를 하다 말지, 저렇게 좀 뭔가 뜬구름 잡는 것처럼 얘기하지 라고 생각을 하실지도 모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이 청사진, 미래에 뭔가를 그려나가는 그거를 한 번만 보면 사실 다 이해가 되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저희가 영상에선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유튜브에서 알려주기 싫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 분명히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디테일한 부분들이 실제 매매들이 궁금하다 그러면 저희가 클럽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매매 같이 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는 그러기도 싫고 그냥 일단 나에게 좀 뭔가 도움되는 얘기를 해주세요 라고 한다면은 저희 오늘 얘기 나중에 한번 다시 보세요. 경험한 다음에 다시 보시면은 그때 가면은 들릴 겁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저희 클럽 얘기를 계속 중간중간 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 주식빌드업 공유카페라는 이름으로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시면은 저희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에 입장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생긴 카페고요. 여기 카페 가입하기 버튼 한번 눌러서 회원가입을 한번 해주시고요. 가입 이후엔 여기 아래에 있는 주주회원 투자클럽 공지 보러 가기 배너 있죠. 이거 누르시거나 아니면 전체 글 보기에서 맨 위에 있는 필독 공지 이 버튼 눌러서요. 이렇게 공지 한번 쭉 보시고 내용 한번 다 보세요. 그리고 여기 영상으로도 저희가 설명을 다 따로 해놨으니까는 시간 내서 한번 영상 보시면은 여러 가지 궁금증 다 해결되실 거고, 요 아래에 있는 이 본문의 아래에 있는 주식 빌드업 주주회원 가입 신청서 작성하기라는 링크를 눌러서 클럽 가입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 쪽에서 상담도 해드리고 가입 안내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는 요렇게 오시면 되고, 나머지는 뭐 카카오톡, 뭐 네이버 쪽지, 댓글 초대 막 이러면서 막 저희를 사칭하는 곳들이 더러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 다 필터해 주시고 요 링크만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네이버 카페 그리고 유튜브 계속 두 개의 채널에서 여러분들하고 매일매일 찾아뵙고 있으니까는 필요하신 분들은 많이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구독 알람 해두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